의료 인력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도입된 계약형 지역필수의사제 시범 사업이 첫해 모집률 84%를 기록하며 목표에 근접했습니다. 정부는 내년 사업 규모를 더 확대할 계획입니다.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강원, 경남, 전남, 제주 4개 지역 17개 병원에서 8개 필수 과목 전문의 96명을 모집한 결과 81명이 지원해 84%의 모집률을 보였습니다. 지역별로는 강원이 24명 정원을 모두 채웠고 경남 22명, 전남 19명, 제주 16명이 지원했습니다. 과목별로는 내과 34명, 응급의학과 14명, 외과 9명, 소아청소년과 6명 등 필수 진료과 중심의 지원이 이어졌습니다. 지역 필수 의사제는 전문의 취득 5년 이내 젊은 의사가 지방병원에서 일정 기간 근무하면 정부와 지자체가 월 400만 원의 지역근무수당과 주거, 자녀교육 등 정주 여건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복지부는 내년부터 사업지역을 현재 4곳에서 6곳으로 확대하고 모집 규모 역시 96명에서 136명으로 늘릴 계획입니다.